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뭐 내가 자진해서 일한다고 하긴 한 건데 아무렴 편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네. 영안실 특유의 냄새가 이런 거였구나. 이 냄새 때문에 그런가 괜히 더 막 을씨년스럽고 그러네. 아, 잠깐만. 여기 어디에 넣어뒀는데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영안실 근무자 안전수칙서. 장례식장, 영안실 특유의 분위기와 세간에 떠도는 괴담 등으로 지레 겁부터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안실은 삶을 마친 사람들이 세상에 머무는 마지막 장소입니다. 고인에게 예의를 갖춰 행동해 주십시오. 시체의 부패를 막기 위해 포름알데히드라는 화학물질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테트라폭신이라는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약 테트라폭신이라고 적혀진 화약통을 발견했을 시 폐기실에 가서 즉시 버리십시오. 영안실에 있는 시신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방심은 하지 마십시오. 큰 소리를 내지 마십시오. 일 번 수칙에서 말한 것처럼 영안실은 삶을 마친 사람들이 머무는 마지막 장소입니다. 모든 시신은 눈을 감고 있습니다. 눈을 뜬 시신을 목격했다면 그분의 눈을 감겨드리고 입구에 걸린 극락도 앞으로 가서 그분의 명복을 빌어주십시오. 그들은 그저 미련이 남았거나 억울한 것뿐입니다. 염습 특성상 혼자서 진행합니다. 일정상의 이유로 밤 늦은 시간이나 새벽에서도 진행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만 내부에 한 명, 외부에 한 명, 총 이 인으로 진행하며 그 이외는 반드시 한 명이서 진행합니다. 염습 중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거나 자신 이외 인기척이 들린다면 절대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아주 드물지만 사망 판정을 받고 옮겨진 시신이 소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당황하지 말고 영안실 내에 벨을 눌러주십시오. 간혹 영안실에서 어떤 낡은 제단을 발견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제단을 발견했다면 푸른색 서랍에 있는 붉은 칼을 제단에 꽂아주십시오. 그리고 그날은 일을 마치신 뒤 집에 들어가 절대 집 밖을 나서지 마십시오. 영안실 내부에서 무언가 두드리거나 혹은 부딪히는 소리가 난다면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천장에서 나는 소리라 판단될 경우 무슨 일이 있더라도 고개를 들지 마십시오.
매달 육 일 오후 가장 늦게 들어오는 시신은 반드시 수술대 옆 가장 낮은 캐비넷에 보관 바랍니다. 추가적인 절차는 진행할 필요 없습니다. 사후 경직으로 인해 시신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캐비넷에서 무언가 두드리는 소리가 나도 이는 사후 경직 때문이니 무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수인계 중 전 근무자에게 시신이 눈을 떴다, 위치가 바뀌어 있었다 등의 소리를 들으면 고생했다고 들어가서 쉬라 하고 그냥 넘겨주십시오. 시신이 움직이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시신이 입은 옷이나 차고 있는 시계 등이 아무리 고가의 물건이라도 절대로 욕심내지 마십시오. 죽은 자의 물건은 되도록이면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어느 시신이 갑자기 사라진 것 같다면 그 시신이 있던 거치대를 찾으십시오. 있다면 무사하겠지만 없다면 그 즉시 어느 방법으로든 자신의 존재를 알리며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시체가 웃고 있다면 잠시 얼굴을 천으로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화가 난 표정은 사후경직으로 인한 현상으로 흔한 일이지만 웃는 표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간혹 한쪽 구석에 매장터라는 방이 있습니다. 매장은 실내에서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영안실은 고인의 시신을 임시로 안치하는 곳일 뿐입니다. 발견 시 문을 열지 말아 주십시오. 그곳의 열기는 여러분들을 흔적도 없이 소멸시키기 충분합니다. 마차 소리, 휘파람 소리가 들려온다면 즉시 밖으로 나가십시오. 자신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데도 그 자리에 산자가 존재한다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최흉의 무례함입니다. 만약 아기의 시신 아래에 부모의 시신이 깔려 있다면 절대 떨어뜨려 놓지 마십시오. 부모는 자신의 아이를 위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시신이 움직였다라는 소리를 들었다면 무시하지 마시고 그 시신을 확인하러 가십시오. 위험하지 않습니다. 매일 업무 보고서를 씁니다. 만약 업무 리스트에 이 세계의 언어가 아닌 언어로 쓰여 있다면 그것을 작성한 이의 존재는 사라져 있을 것이며 그 업무는 리스트를 본 여러분만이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건물 입구에 누렁이라는 진돗개가 있습니다. 영안실에서 나올 시 그 개가 당신을 향해 짖는다면 즉시 바닥에 엎드려 청소부가 깨우기 전까지 일어나지 마십시오. 실내에선 정숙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소음도 놓치지 않을 만큼의 정숙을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